우리 같이 인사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랜만에 이렇게 웃으면서 함께 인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오랜만에 얼굴 뵙는 분들도 계세요. 네, 우리 이제 대면 예배가 허용이 돼서, 부분적으로 허용이 돼서 이렇게 함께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앞뒤 분 또 좌우 분 같이 한번 인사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스크 써도 누군지는 아실 거예요, 그죠? 좀 인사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이게 얼마만이에요? 이렇게 한번 인사해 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 저도 되게 어색합니다. 이렇게 예배 때 서로 얼굴 보면서 서로 인사하자고 얘기하는 게 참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 또 오늘 수요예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입술과 마음의 거리라는 제목입니다. 제목이 조금 시적이죠? 네. 어느 날 이 페이스북을 보는데 어느 목사님이 쓴 글이었는데 이게 참 공감이 됐습니다. 그 글의 제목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네, 궁금하시죠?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냐? 한 세 줄 담겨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맞으면 여러분 고개를 한번 끄덕여 주세요. 기도의 시간이 나에게 많은 영감을 준다. 자, 두 번째, 성경이 매일의 삶을 결정하는데 강력한 영향을 준다. 세 번째, 믿음이 내 삶의 여러 분야의 변화를 일으킨다. 네, 맞는 말씀이죠? 그래야 굉장히 정상적인 신앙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그 세 줄을 딱 남긴 다음에 맨 마지막에 아주 가슴 철렁한 이 한 문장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위 세 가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위 세 가지 모두 낮아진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우리의 그 믿음과 신앙이 깊어지고 또 넓어지고 확대되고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들려지고 그런 고백이 일어나야 맞는 것 같은데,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기도와 성경과 믿음이 처음과는 다르게 낮아지고 또 무뎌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다 경험해 보셨죠? 대답은 하지 않으시지만 다 우리가 그런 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쉽지 않지만 사실 이 얘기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얘기더라고요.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도착한 곳이 어디였냐면 게네사렛이라는 땅입니다. 게네사렛은 지리적으로 갈릴리 호수의 서편에 위치한 땅인데 너비가 1km 또 길이가 한 5km 정도 되는 항구 도시라고 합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요, 이 땅은 굉장히 아름답고 비옥하며 물이 넉넉한 기름진 땅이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또 게네사렛은 굉장히 의미 있는 장소인데 예수님이 첫 번째 설교하신 그 산상수훈을 말씀하신 장소가 바로 이 게네사렛 이 광야 평야 쪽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게네사렛이라는 그곳에 도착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여러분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14장 35절 말씀에 그곳 사람들이 예수신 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그러니까 서로 연락하고 서로 전달하면서 삽시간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이 퍼지게 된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유튜브를 하신다면 어떠셨을까? 여러분, 지금 세계, 저도 몰랐는데 찾아보니까 세계 유튜브 랭킹 1위가 T-시리즈라는 인도의 어떤 음반 제작 회사가 구독자가 무려 1억 5,600만 명이랍니다. 별로 실감이 안 나시죠? 저도 사실 실감은 안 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유튜브를 딱 개설하시고 만약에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laughs> 눌러준다면 한 주 만에 여러분 1위로 등극하지 않으시겠냐고죠. 천국에서 하나님 나라 방송 한번 빵 여시고서 게스트로 아브라함 한번 초대하시고, 그렇죠? 간증 한번 듣는 거죠. 이삭 죽일 때 마음이 어땠냐, 죽이려고 할 때. 그리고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 한번 얘기 듣는 거죠. 그리고 다윗 불러다가 노래 한번 해보라고, 예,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하나님 나라를 한 방에 완성하실 수 있는 기가 막힌 방법인데 참 하나님이 그 방법을 사용하지 않은 게 조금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아무튼 여러분, 예수님이 이 계신 곳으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과 함께 이 게네사렛이라는 땅에 모인 사람들이 세 부류의 사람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린 14장 후반부밖에 읽지 않았지만 15장까지 가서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세 부류의 사람인데 첫 번째가 어떤 부류의 사람이냐면 오늘 소식을 전해 듣고 모여든 게네사렛의 사람들. 두 번째는 언제나 예수님을 졸졸졸 따라다니며 함께 있는 제자들. 세 번째는 소식 듣고 찾아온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 세 부류의 사람이 오늘 이 게네사렛 땅에 함께 모여 있는 겁니다. 여러분, 먼저 게네사렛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이들은 인생의 문제와 육체적, 정신적 질병의 아픔을 가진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서로 연락하여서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에게 찾아온 사람들이죠. 두 번째 제자들은 어떤 사람이죠? 항상 예수님께 선택되었기 때문에 수많은 기적을 목격하고 가장 가까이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을 배워가는 굉장히 특혜받은 사람들. 이게 제자들이죠. 세 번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신앙의 열심이라면 이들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죠. 매주 금식하죠. 말씀을 읽고 설교도 하고 매일 성전에 사는 굉장히 특심 있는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죠. 여러분 질문할게요. 이 세 부류 중에 누가 믿음이 좋은 사람들일까요?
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세요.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이 게네사렛이라는 한 자리에 모여 있는데 왜 예수님은 이 게네사렛이라는 땅에 방문하셨냐 이 말이죠. 그곳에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는 사람들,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게네사렛 땅에 오늘 들어가신 겁니다. 예수님이 찾아가신 곳을 한번 가만 살펴보면 언제나 예수를 만나야 될 사람들, 예수님만이 해답이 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자리에 가시는 거예요. 우물가의 여인이 단 한 명밖에 없을지라도 그 여인이 주님을 만나야만 인생의 모든 삶의 이야기가 풀려지기 때문에 주님이 그 여인을 찾아가신 거 아닙니까? 그 한 사람 만나시기 위해서. 앞서 말한 것처럼 게네사렛이라는 곳은 지리적으로 기름진 땅이고 농사도 잘 되고 갈릴리 호수 옆에 있는 항구 도시로 제법 풍요로운 곳이거든요. 그 이름의 뜻을 찾아보니까 하나님의 동산, 낙원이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더라고요. 에덴이죠, 에덴. 그들에게는 풍성한 먹을거리도 있었고 삶의 풍요로움이 있었던 그런 곳입니다. 잘 먹고 잘 사는 좋은 곳이죠. 그런데 14장 35절에 게네사렛에 어떤 사람들이 그곳에 모이게 됐느냐면 말씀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그곳에 게네사렛에서 예수인 줄 알고서 서로 연락해서 소문나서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모든 병든 자들이 예수께 찾아왔다는 말이에요. 돈도 넉넉하고 먹을 걱정 없고 입을 걱정 없고 살 걱정 없는 그곳이 낙원인 줄 알았지만 그들의 삶의 현실은 결국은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절박한 이유를 가진 사람들이 오늘 예수님에게 찾아왔다는 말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했던 일이 뭐냐면 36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죠. 다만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옷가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이라도 댈 수만 있다면 그것만 좀 만지게 해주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쩌면 12해 혈루증 걸린 여인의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절박했으면 예수님 옷자락에 손을 대게 해달라고 그것을 간구했겠냐는 거죠. 여러분, 이게 우리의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별로 감흥이 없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병든 자로서 그곳에 있는 사람이라면 예수의 옷자락에 손대게 해달라는 얘기에 대해서 여러분 정말 간절하게 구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이 오늘 그 게네사렛에 오게 하신 이유였던 겁니다. 기름지고 하나님의 동산 같았던 그 땅에 많이 배우고 많이 갖고 많이 누리며 살아도 내면은 엉망이 되어져 있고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인생들, 그들이 있기 때문에 주님이 그곳에 찾아가셨다는 말이에요.
그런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한번 보십시오. 14장 36절 어떤 고백이 나오냐면 다 나음을 얻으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행복한 결과죠. 병든 자리 다 왔어요. 왔고 그들의 맺게 된 결론이 뭐냐면 다 나음을 얻으니라. 여러분, 이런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도 일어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일어난 사건이 되었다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 나음 받은 것이 아니더라고요. 말씀을 보니까 손을 대는 자라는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요. 손을 대는 자에게만 일어난 사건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돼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은혜의 현장과 기회의 현장에 누구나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현장에서 그저 참여만 하고 있다고 해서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아니더라는 말이죠. 은혜를 구경하는 자와 은혜를 받고 경험하는 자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치유되는 자가 있으면 치유받지 못하는 자가 그 자리에 있었다는 말이에요. 만약 예수님께 나온 모든 사람들이 다 병고침을 받았다면 굳이 손을 대는 자라는 표현을 쓰진 않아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굳이 그 말을 썼다는 것은 뭐냐면 병들어서 왔음에도 불구하고 손을 대지 않아서 치유받지 못하고 나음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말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기에 나와왔고 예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그 순간에 그 믿음이 행동으로 옮겨질 때 그것이 그 사람에게 능력이 되고 응답이 되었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목회자들에게 여러분 가끔 기도 부탁을 하고 기도를 받습니다. 참 귀한 일이고 참 중요한 일이거든요. 야고보서에도 여러분, 교회 지도자들에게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를 청하라는 말씀이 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만약에 기도를 청하고 기도를 받는 것으로 마지막이고 그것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거기가 끝 했으니 끝, 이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절박함과 간절함을 가지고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손댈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거리까지, 가까운 자리까지 주님 앞에 나아가서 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고 의지하면서 그곳에서 손댈 때까지, 은혜를 만나게 될 때까지, 응답받을 때까지 매달리는 것, 그것이 손대는 자의 모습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그들의 간청을 외면하지 않으셨거든요. 그리고 흐뭇해하시면서 기꺼이 옷자락을 그들에게 내어주셨거든요. 주셨습니다. 어떤 일이 여러분 일어났을까요? 옷자락에 손댄 자들 다 나음을 얻으리라, 이렇게 시시하게 끝났을까요? 그냥 한번 상상해 봤습니다. 나면서 앉은뱅이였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가족들을 향하여 달려가지 않았겠어요? 눈먼 자가 눈을 떠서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아들의 얼굴을 보면서 부둥켜 안는 일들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다리 저는 자가 뜀박질해서 홀로 계신 늙은 어머니한테 찾아가서 어머니 업었고 덩실덩실 춤추면서 그 행복함을 느끼지 않았을까요?
나면서 청각장애를 가진 아기가 귀가 열리게 돼서 사랑하는 엄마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까르르 웃으면서 엄마를 바라보는 그 행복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문둥병으로 가족들과 생이별을 했던 아들이 돌아와서 가족의 품에 안기는 일이 벌어지고, 나면서 말 못하는 아이가 엄마를 보면서 엄마, 엄마 라고 얘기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게네사렛 땅은요 아마 눈물의 축제가 됐을 거예요. 짧은 몇 절 안 되는 이야기지만 그 게네사렛 땅에 일어난 이 축제와 같은 일들이 그들이 만나고 있는 기쁨이었다는 겁니다. 손을 대는 모든 자들 다 나음을 얻으리라. 게네사렛 사람들은 그런 간절한 믿음이 있었고 그곳에 예수님이 찾아가셨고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겁니다. 참 행복한 이야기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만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은 아니더라고요. 두 번째 어떤 부류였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드렸냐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죠. 15장 1절 말씀 한번 보시겠어요? 이들이 어디서부터 찾아왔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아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으로부터 게네사렛까지 짧은 거리는 아닙니다. 거기서부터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죠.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이 왜 이렇게 먼 거리를 예수님에게 찾아왔을까? 분위기상 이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어서 찾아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병든 자들이 치유가 되고 또 기적들이 일어나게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목한다는 소식이 아마 예루살렘에 보고가 됐겠죠. 그러니까 예리하고 똑똑하고 또 논쟁 꽤나 하는 몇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만나보게끔 한 겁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여러분 신앙이 익숙한 사람들이에요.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하루에 3번씩 기도하는 사람이고 금식하는 사람이고 말씀을 달달달달 외우고 또 율법도 가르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늘 성전에서 생활하고 성전을 돌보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배와 배움과 교제와 봉사와 선교가 아주 아주 자연스럽고 일상이 되어 있는 사람들. 참 축복받은 사람들이죠. 자, 그런데 이들이 게네사렛 사람들과 다른 점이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게네사렛 사람들은 절실하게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지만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가 필요 없는 사람들이에요. 예수께 와서 유치한 이유로 시비를 걸죠. 어째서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는 겁니까? 왜 제자들이 떡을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않는 겁니까? 여러분, 이 문제를 좀 지적하는 거로 봐서 아마도 이들이 따라오길 어디서 따라왔냐면 오병이어 때부터 그것을 다 지켜보고 있었던 사람들 같습니다. 여러분, 이들의 모습 속에서 지금 무엇이 없냐면 믿음이 없는 것이죠. 믿음이. 은혜도 없고 그들 안에 하나님도 없는 거예요. 종교적인 형식만 남아있는 겁니다.
즉 형식이 곧 믿음이 되어버린 사람들. 이게 여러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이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도 이런 모습이 있다는 것을 좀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인정하셔야 됩니다. 신앙생활이 익숙해지고 그러다 보면 은혜가 내 안에 없게 되면요, 이런 모습이 우리 안에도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형식과 전통을 믿음으로 착각하는 거죠. 나 예배 드렸어. 그러니까 믿음 있어. 나 봉사했어. 그러니까 내 할 일 다 했어. 나 헌금 드렸어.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마음 다 드렸어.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과 가깝고 충만하다고 생각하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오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보세요. 그들 안에 은혜가 없다 보니까 지금 뭐가 일어나게 되냐면 불평이 일어나게 되고 판단하게 되고 논쟁하게 되고 자기들의 경험이 곧 기준이 되어버린 그런 사람들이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자꾸 무엇인가 보이고 자꾸 비판하게 되고 자꾸 정죄하게 되고 자꾸 문제를 지적하게 된다면 여러분 안에 은혜가 있는가를 돌아보셔야 됩니다. 어떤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헌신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유 이렇게 막 하면 그건 여러분 은혜가 내 안에 있느냐를 질문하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이들을 향하여서 아주 일침을 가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전통에 가려서 하나님의 계명을 왜 놓치고 살고 있느냐, 이 말씀이죠. 여러분, 은혜와 감동의 현장에서 이들 때문에 확 찬물을 껴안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자, 이번엔 여러분 세 번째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 바로 제자들입니다. 여러분, 제발 제자들은 좀 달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15장 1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제자들이 이 상황이 이야기가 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예수님에게 하는 말이죠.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것을 아십니까? 지금 예수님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하신 말씀 때문에 바리새인들의 마음에 지금 걸림이 됐고 이것이 꼬투리가 된 걸 아십니까? 예수님도 참 좀 대충 좀 넘어가시지. 걔네들 건드려봤자 이거 우리만 피곤해지는 일 아닙니까? 뭐하러 걔네들한테 그렇게 말하셔갖고 긁어부스럼 만드세요, 예수님. 지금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제자들의 모습이 어때 보이세요? 권력과 전통 앞에 눈치 보고 두려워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타협하는 사람들의 모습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그냥 넘어가도 되잖아요. 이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이런 본문을 통해서 이 세 사람의 모습을 담아내시면서 우리에게 그러면 어떤 메시지와 어떤 말씀을 하기를 원하시는 걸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말씀과 어떤 메시지를 주기를 원하시는 걸까요? 그 중심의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말 속에 담겨있는 말씀인데 우리 15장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두 번 읽겠습니다. 두 번 시작. 이 백성이 입술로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한 번 더요. 시작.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지금 우리에게 뭘 얘기해주고 싶으시냐면 입술만 가깝고 마음이 먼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입술만 가깝고 마음이 먼 사람들. 몸은 옆에 있지만, 몸은 가장 가까이 있지만 마음은 이미 떠난 사람들. 몸은 성전에 와 있지만 마음은 이 성전 안에 들어오지 않은 사람들. 들으면 들을수록 여러분 참 뜨끔한 말씀이죠. 여러분 가운데 이런 분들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사야서의 이 말씀은요, 사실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수많은 기적을 경험하기도 했고 개인의 삶과 가정이 회복되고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바뀌는 걸 목격했습니다. 마을 전체가 변화가 일어나는 것도 수없이 목격했어요. 항상 은혜의 현장에 맨 앞에서 경험하고 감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들의 모습은 뭐냐면 예수님을 자기들의 삶의 걸림돌로 여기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런 행동에 대해서 아, 왜 저러셔? 불편하게 여기고 있다는 말이죠. 또 전통과 신앙의 규범을 지키면서 늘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말씀으로 아침 저녁으로 묵상하고 말씀을 줄줄 외우고 그런 가르치는 사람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교회 일이라면 앞장서고 신앙생활이 곧 삶의 전부가 되어 있는 사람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신 말씀이 뭐였냐면 입술은 가깝지만 마음에서 먼 사람들이다. 뼈 있는 말씀이죠. 한마디로 이런 말이죠. 입만 살아있는 사람들. 자기들은 좋은 신앙을 가졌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착각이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입으로 하는 겁니까? 아니죠. 신앙생활은 하나님에 대한 마음으로, 삶과 진정성으로 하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이고 그것이 진짜 믿음이죠. 여러분, 늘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 신앙생활에 익숙한 사람들, 예수님 바로 곁에 있고 수많은 역사의 현장에 있는 제자들일지라도 입술로는 최고의 고백과 믿음을 담아낸다 할지라도 그 믿음이 마음에서 일어나지 않으면 나와 거리가 먼 사람들이고 주님은 그것을 가리켜 헛된 경배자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2장에 보면요, 소아시아 7교회 중에 에베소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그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거쳐갔고 수많은 환난들을 견뎠고 이단들과 싸워 이기고 그들을 분별해내고 이 거짓 진리를 드러내고 그 어떤 이들보다도 굉장히 부지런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참 잘했어요. 이 정도면 좋은 교회입니다. 칭찬받고 인정받고 좋은 모범이 되는 그런 교회로 충분했거든요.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가 주님께는 책망받는 교회로 기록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책망받았을까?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말이죠. 이 말은 바꿔 말한다면 마음이 멀어졌다는 거예요. 입술과 몸은 그럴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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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지 모르지만 정작 그들의 진심과 마음은 멀어져 있다. 이게 주님의 지적의 이유가 된 겁니다. 책망의 이유가 된 거죠. 여러분, 아무리 잘한 것이 많고 맡겨진 일도 훌륭하게 감당해야 하지만 몸은 와 있어도 마음을 잃어버리고 마음에서 멀어진다면 여러분, 이것은 책망의 이유가 되는 거예요. 주님은 입술에서 들려지는 것이 진짜가 아니라 마음에서 보여지는 것이 그것이 진짜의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돌아보게 하시는지 한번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동안 우리가요, 이렇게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면서 예배드리지 못했어요. 제가 연락드리면요, 아, 영상으로 예배했어요. 끝! 거기까지였습니다. 잘하셨죠. 영상으로 그렇게 시간을 정하고 시간을 지키고 예배드리는 거 참 쉽지 않은 문제거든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습니까? 우리 교회 예배 동상을 딱 내리면요, 그 밑에 수많은 우리로 하여금 손가락 가게 만드는 영상들이 밑에 쫙 나오는 거 아시죠? 여기서 내라고 얘기하셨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영상 예배를 잘 드리시는 분으로 이해가 되는데요. 수많은 예배 영상들이요, 수많은 다른 목사님들의 설교 영상들이 즐비하게 내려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유혹들을 다 뿌리치고 이겨내시면서 영상 우리 교회 예배를 끝까지 지켜내셨다는 것은 참 귀한 일입니다. 상황이 그랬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나 이제는 상황이 달라진 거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을 건 뭐냐면, 이제는 우리가 그 정도의 수준에서 있었다면, 우리 입술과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몸이 그 정도 수준에 있었다면, 이제는 우리가 마음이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려는 심정을 가지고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래 신앙생활 했거든요. 제가 보니까 다 권사님들이세요. 몇 분 집사님들도 계시지만 우린 여러분 믿었습니다. 오래 믿었습니다. 교회와 예배와 신앙생활이 굉장히 익숙하거든요. 중요한 자리 때마다 우리가 함께 있었고 많은 은혜도 우리가 경험하면서 살았습니다. 고백도 여러분 근사해요. 기도 한번 하면요, 진짜 은혜롭습니다. 기막힌 간증도 우리의 삶에 가지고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에도 기도의 자리에도 잘 빠지지 않는 분들, 남들이 볼 때 신앙이 좋다는 말도 참 수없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신실하고 은혜롭다는 말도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근데 과거에는 그랬다는 거죠. 과거에.
하지만 지금은 어떠냐는 겁니다. 지금은. 과거 얘기하지 말고 지금, 오늘, 이 순간에 나는 어떠냐는 거죠. 입으로는 가깝지만 마음은 멀리 있다면, 몸은 들어와 있지만 마음은 이 자리에 없다면, 입술로는 찬양하고 박수치며 있지만 사실은 그 고백을 내 마음에 담아내지 않고 있다면 그게 도대체 무슨 소용이냐 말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들을 향하여 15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냥 둬라. 그냥 두어라. 그들은 맹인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내버려 둬. 참 끔찍한 얘기죠. 여러분, 세 종류의 사람들, 게네사렛 사람들, 그리고 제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들 중에 은혜가 임한 사람들이 누구죠? 바로 게네사렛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입술과 마음이 예수님을 향해 같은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고 간절한 마음을 담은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름도 나오지 않습니다. 남자가 몇 명, 여자가 몇 명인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주목받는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들은 오늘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제대로 고백된 사람으로 읽혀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120번째 생일을 맞은 우리 교회를 한번 좀 생각해 봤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우리 교회에 무엇을 원하실까요? 120년 역사와 전통을 가진 자랑스러운 교회, 듬직한 교회로 이 인천을 넘어서 한국 교회 가운데 세계 가운데 소문나는 교회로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것일까? 물론 그런 마음도 있으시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진심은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오늘 이 자리에 순수한 믿음과 신앙을 지키면서 입술과 마음이 한 자리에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바라는 게 진짜 하나님의 마음 아닐까요? 믿음의 선배들이 지켜온 그 믿음의 유산을 우리가 물려받았으니까 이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순수하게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만 그런 소망하는 교회, 입술의 고백을 진정한 마음의 고백으로 담아낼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라시지 않겠습니까? 바로 지금 여러분 이곳에서 입술과 마음에 차이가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주님이 찾으시는 게네사렛 사람들이고 또 게네사렛 교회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 그런 자에게 오늘 기꺼이 자기의 옷자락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에 동참하게 하셨죠. 손대는 자들 다 나음을 얻으리라는 이 기막힌 믿음의 결론을 그들로 하여금 만나게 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코로나로 우리가 교회에 나오고 싶어도 나오지 못했던 시간들이 참 길었습니다. 여전히 그런 부담과 또 그런 긴장과 그런 걱정이 있는 것은 여전합니다. 오늘 이 수요예배 시간에도 오실 수 있었지만 여전히 그 마음 때문에 영상으로 예배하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입술과 마음의 거리를 결정하는 이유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이유 때문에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이 거리가 생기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우리 가운데 벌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순수함을 회복하십시오. 교회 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신앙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가 들려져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다시 게네사렛 사람들의 믿음과 그런 모습과 정신을 우리의 가슴속에 한번 지켜가면서 입만 살아있는 자들이 아니라 입술과 마음이 한자리에, 마음과 몸이 한자리를 지키는 건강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이번 주가요, 교회 창립 120주년입니다. 감사 예배를 드리는 뜻깊은 주일이에요. 대면 예배가 감사하게도 가능하게 됐습니다. 이번 주에는 여러분 모두 다 교회에 오셔서 함께 예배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물론 마음의 두려움과 염려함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몸이 약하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120주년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마음을 다해서 우리 계산중앙교회 한 믿음의 가족으로서 우리 교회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한자리에 모여서 그렇게 예배하는 그런 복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입술만 성전에 있지 않고 몸도 성전에 있고 마음도 성전에 있고 우리 교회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진심을 담아내는 그런 감사 예배가 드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입만 살아있는 자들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예, 입만 살아있는 자들 그만하시고 마음이 살아있는 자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게네사렛 사람들에게 임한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은혜가 되어져서 이것이 우리 또 새롭게 믿음의 간증과 고백이 되는 그 아름다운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